기도하심으로 새벽 예배를 하나님께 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복된 날 저희들에게 허락하시고 이 하루도 말씀에 순종하며 살 수 있는 기회 주신 것 감사합니다. 이 하루도 하나님을 찬양하며 하나님께만 영광 돌리는 삶 살게 하옵소서. 오늘도 아웃리치 선교팀들 가운데 주님께서 단 한시도 단 1초도 홀로 두지 마시고 동행하시고 역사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364장입니다. 찬송가 364장 하나님께 찬송드립니다. 내 기도하는 그 시간 그때가 가장 즐겁다. 이 세상 근심 걱정에 얽매인 나를 부르사 내 진정 소원 주 앞에 낱낱이 바로 아뢰어 큰 불행 당해 슬플 때 나 위로 받게 하시네. 내 기도하는 그 그 시간 그때가 내 가장 귀하다. 저 광야 같은 세상을 끝없이 방황하면서 위태한 길로 나갈 때 주께서 나를 이끌어 그 보좌 앞에 나아가 큰 은혜 받게 하시네. 내 기도하는 그 시간 그때 주사 새 은혜 부어 주시네. 내 기도하는 그 시간 그때가 가장 즐겁다. 주 세상에서 일찍이 저 요란한 곳 피하여 빈들에서 나산에서 온 밤을 새워 지내사 주 예수 친히 기도로 큰 본을 보여 주셨네. 아멘. 할렐루야. 하나님 말씀 찾습니다. 사도행전 20장입니다. 사도행전 20장 13절부터 24절까지 저와 한 절씩 교독합니다. 13장 13절부터 24절입니다. 우리는 앞서 배를 타고 앗소에서 바울을 태우려고 그리로 가니 이는 바울이 걸어서 가고자 하여 그렇게 정하여 준 것이라.
아소에서 우리를 만나니 우리가 배에 태우고 미둘레네로 가서 거기서 떠나 이튿날 기오 앞에 오고 그 이튿날 사모에 들르고 또 그 다음 날 밀레도에 이르니라. 바울이 아시아에서 지체하지 않기 위해서 에베소를 지나 배 타고 가기로 작정하였으니 이는 될 수 있는 대로 오순절 안에 예루살렘에 이르려고 급히 가밀러라. 바울이 밀레도에서 사람을 에베소로 보내어 교회 장로들을 청하니 오매 그들에게 말하되 아시아에 들어온 첫날부터 지금까지 내가 항상 여러분 가운데서 어떻게 행하였는지를 여러분도 아는 바니 곧 모든 겸손과 눈물이며 유대인의 간계로 말미암아 당한 시험을 참고 주를 섬긴 것과 유익한 것은 무엇이든지 공중 앞에서나 각 집에서나 거리낌이 없이 여러분에게 전하며 가르치고 유대인과 헬라인들에게 하나님께 대한 회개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 대한 믿음을 증언한 것이라. 보라, 이제 나는 성령에 매여 예루살렘으로 가는데 거기서 무슨 일을 당할지 알지 못하노라. 오직 성령이 각 성에서 내게 증언하여 결박과 환난이 나를 기다린다 하시나 내가 달려갈 길과 주 예수께 받은 사명 곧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을 증언하는 일을 마치려 하면은 나의 생명조차 조금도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노라. 아멘. 오늘 저는 사도 바울의 끝까지 복음 위해라는 제목으로 말씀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사명자로 일생일대를 살아온 사도 바울. 사명자로 살면 일생일대 결단이 필요한 때가 분명히 있는 것 같아요. 오늘 사도 바울도 그런 순간을 맞이한 것 같고, 바울에게는 그 시간이 1차, 2차 전도여행 마치고 3차 전도여행을 마친 다음 예루살렘으로 향하는 그때였던 것 같습니다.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지시고 온 인류의 죄를 대속하는 사명을 완성하기 위해서, 완수하기 위해서 예루살렘으로 내려가셨던 것처럼 오늘 바울도 자신의 사명을 마치기 위해서 예루살렘으로 향하고 있습니다. 바울의 여정을 따라가며 저는 오늘 1차, 2차 우리 성도님들과 함께 새벽마다 묵상했는데 이제 3차 전도여행 바울의 삶의 마지막까지 달려가고 있는데 말씀을 묵상하면 할수록 흔들림이 전혀 없어요.
우리 인간적인 관점으로 보면 이런 고난 고초당하고 넘어지고 또 아파하면 한 번쯤 흔들릴 만도 하고 한 번쯤 뒤돌아볼 만도 한 게 우리 인간의 연약한 모습일진데 바울에게는 그게 보이지 않더란 말입니다. 오늘 저는 바울의 여정을 따라가는 우리 성도님들과 제가 남은 삶이 흔들림 없이 사명에 집중할 수 있었으면 좋겠다라는 마음이 간절합니다. 3차 전도여행 중에 바울은 드로아에서 아소까지 혼자서 걸어가요. 혼자서 걸어갑니다. 배 타거나 다른 것 이용하지 않고 드로아에서 아소까지는 한 40여 킬로 떨어진 거리예요. 40킬로, 우리가 생각해봐도 거리를 짐작할 수 있죠. 전후 문맥을 보면 바울은 이 도보 여행 기간 동안에 자신의 삶을, 전도 여행을 쭉 정리한 것 같습니다. 성령께서는 예루살렘에서 너 가면 이제 결박당하고 환난당하고 고초당한다, 바울을 기다리고 있다 반복해서 알려주셨습니다. 그렇지만 바울은 홀로 도보 여행하면서 많은 생각들을 한 것 같아요. 자신의 인생을 주님께 맡기는 시간, 다시 한 번 더 결단하는 시간을 가진 것 같습니다. 예수님께서 겟세마네 동산에서 하나님과 독대하시면서 당신 스스로 십자가를 준비하셨듯이 바울도 주님과 독대하는 시간이 이 아소에서 드로아까지 가는 이 기간이 아니었을까 그렇게 짐작해 봅니다. 우리 믿음의 사람들도 동일합니다. 사명 감당하려면 하나님과 독대하는 시간, 사명 완수하려면 완벽한 것, 퍼펙트한 거는 아닙니다. 우리는 할 수 없죠. 그러나 온전히 하나님 쫓았다라는 생을 살기 위해서는 하나님과 독대하는 시간이 분명히 필요합니다. 그리스도인은 사명 완수하기 위해서 그 시간을 아끼지 않아야 되고, 그 시간이 고초의 시간일 수도 있고 그 시간이 자신이 넘어졌던 시간일 수도 있습니다. 그렇지만 어떻게든 그 시간을 하나님 앞에 드릴 수 있어야 됩니다. 바울은 아소에서 일행과 다시 합류했죠. 이들은 아소를 다시 출발합니다. 그리고 미둘레네와 오늘 성경의 말씀 보면 기오, 사모를 거쳐서 밀레도에 도착합니다. 여기서 바울 일행은 어떻게 하면 시간을 지체하지 않으려고 막 급하게 움직이고 있어요. 왜냐하면 오순절날 그 절기가 맞춰지기 전에 예루살렘까지 가야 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막 서두르고 있습니다. 그게 16절 말씀에 기록되어 있죠. 그래서 바울은 에베소 교회 장로들을 에베소까지 갈 시간이 없으니까 밀레도까지 오십시오, 내가 할 말, 드릴 말씀이 있습니다라고 밀레도에서 만나기로 합니다.
오늘 사도 바울의 모습을 보면 사명, 사역 완수하기 위해서 우선순위를 확실하게 정하고 있구나. 우선순위에 따라서 결정하고 있구나. 하나님이 주신 사명을 최우선에 두지 않으면 그 길에서 흔들릴 수밖에 없기 때문에 사도 바울은 정한 거예요. 성도님들 똑같습니다. 우리도 그리스도인으로 가정에서, 직장에서, 우리 믿음의 공동체 셀에서든 우리 교회 안에서든 사명 감당하기 위해서는 우선순위를 정해야 돼요. 그거 놓치면 우왕좌왕하다가 놓쳐요. 하나님이 명하신 것 할 수 없을 때가 있습니다. 우리 성도에게는 복음 전도라는 사명을 완수하는 것이 아마도 가장 중요하지 않을까 생각해 보는 것이지요. 바울은 이제 밀레도에 온 에베소 장로님들을 만납니다. 그리고 그들에게 고별 설교를 합니다. 설교의 핵심은 이거예요. 각자 하나님이 주신 사명 있을 겁니다. 그 사명 완수할 수 있도록 충성하십시오. 이게 요지입니다. 바울의 사명에 충성하고 자신은, 또 에베소 장로들은 그들에게 맡기신 사명 발견했을 거란 말이에요. 알고 있단 말이에요. 그 사명 충성하십시오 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것 위에서 바울은 마지막 고별 설교하면서 자신의 삶을 쭉 돌아봅니다. 그리고 회고합니다. 그리고 회상하면서 증언합니다. 증언자의 삶을 오늘 사도 바울은 똑똑히 감당하고 있습니다. 증언자는요, 다른 거 얘기하면 안 돼요. 사실 팩트에 맞춰서 그것 이야기해야 맞는 거죠. 그게 증언자의 모습 맞는 거 아닙니까? 오늘 사도 바울은 그거 그대로 이야기합니다. 에베소에 온 첫날부터 성도들 가운데 어떻게 자기가 헌신했으며 살아왔는지 당신네들 장로님들, 성도님들이 더 잘 알고 있지요? 이렇게 시작합니다. 18절에 설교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오늘 본문에서 자신의 삶입니다. 삶을 보여주고 있어요. 겸손, 눈물, 시험, 고초, 아픔, 모함, 여러 가지 참고 또 참고 주를 섬겼던 것, 그리고 유익한 것은 무엇이든지 가르침으로 나누어졌던 바울 자신의 삶을 증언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증언을 바통받아서 할 수 있는 사람들은 에베소 장로님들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그들에게 부탁하는 거예요. 고별 설교로. 나도 이렇게 살아왔던 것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처럼 여러분들께서 우리의 삶을 누구보다 잘 알지 않습니까? 꼭 증언자로 남아 계셔 주십시오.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삶으로 가르친 것만 남는다는 거예요. 사명은 결국에는 삶으로 귀결될 수밖에 없습니다. 얼만큼 알고 있는가, 얼만큼 많이 가졌는가, 얼만큼 겉으로 번지르르 살았는가가 절대 아니라 얼마나 살아냈는가가 중요한 것 같아요. 바울은 각자의 사명에 충성해야 한다는 취지로 자신 앞에 있는 결박과 환난에 대해서 말을 꺼냅니다. 22절, 23절 꺼내고 있죠. 비록 결박과 환난이 기다리고 있지만 성령에 나는 매여서 그 사명 감당하는 길, 그 길 내가 따라간다. 성도님들도 같이 따라가자라고 호소하고 있습니다. 우리 각자에게는 주신 사명이 다 달라요. 다 똑같지 않습니다. 다 다릅니다. 그 사명의 내용은 다르지만 맡은 바 충성스럽게 임해야 하는 것은 똑같아요. 똑같습니다. 주님께 충성할 때 하나님 나라 확장되어 가는 영광에 참여할 수 있을 것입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바울은 사명 마치는 일을 위해서 내 생명조차 조금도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않겠다. 오늘 마지막 고백하고 있습니다. 이 고백은 모든 그리스도인들, 우리 예수쟁이들에게 똑같이 고백되어져야 될 것 같아요. 오늘도 저 멀리서 복음 전하기 위해서 실은 몽골, 네팔, 강원도 양양, 요르단 안 가고 집에 있으면 편안하게 먹고 입고 자고 쉴 수 있어요. 그렇지만 내 돈 귀한 거 들여서 또 환경도 안 맞아요. 고산지대까지 올라가야 돼요. 음식 좋지 않아요. 나쁘지요. 입에 맞지 않아요. 잠 편하게 잘 수 있습니까? 없어요. 그렇지만 갑니다. 왜 가죠? 사명 감당하기 위해. 하나님이 주신 사명 조금 더 알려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삶이 언제까지 어떻게 될지 아무도 모릅니다. 지금 젊지만, 지금 건강하지만 어떻게 될지 아무도 몰라요.
돌아보면 연약했고 돌아보면 허물투성인 사람들이 많았다라면 시간 더 가기 전에 오늘 결단합시다. 하나님, 오늘도 나를 위해 사는 것이 아니라 내 즐거움과 내 안락함 위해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주신 사명 감당하기 위해 내 소명이 무언가, 사명이 무언가 확인하기 위해서 몸부림칠 수 있게 나를, 우리 가족을, 우리 동역자들을 좀 깨우쳐 주시고 주님 성령의 권능으로 꼭 붙잡아 달라고 그렇게 기도하고 결단하고 그리고 증인의 삶을 마지막까지 끝까지 살아갈 수 있는 저 우리 모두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날 물질 만능주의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 인생은 나만 즐기고 나만 위해 열심히 점검하고 살라고 유혹하고 있습니다. 유혹받고 있습니다. 하나님, 그런 우리에게, 그런 저에게 사도 바울은 이러한 분위기에 휩쓸려서 인생 낭비하지 말고 오직 성도의 길 가라고 오늘도 내 마음속에 뭔가 하나 묵직하게 던져줍니다. 그렇게 살지 못했던 나를 용서하여 주시고 오늘도 겸허하게 살 수 있는 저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살 수 있는 우리들 되게 은혜 주시고 능력 부어 주옵소서. 오늘도 먼 곳에서 복음 전하는 담임 목사님과 우리 12명의 사역자들, 팀원들 하나 되게 하여 주시고 아프지 않게 하여 주시고 안전사고 한 건 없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이 앞장서 행하시고 가자 하면 가고 서라 하면 설 수 있는 믿음의 사람, 은혜의 사람, 능력의 사람 되게 하옵소서. 그렇게 인도하실 주님을 찬양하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